아, 아, 살아 돌아왔습니다. 아, 죽겠다, 죽겠어, 진짜. 와, 오늘 패치 이 점 칠 기가야? 대박이다, 대박. 간만에 진짜 큰 거 오네. 꽉 잡아, 큰 거 온다. 누가 벌써 그거 해놓지 않았을까? 아, 맞 잠깐만. 내가 정품 인증 때문에 사람들이 하도 짜증나니까 난 갖고 왔거든. 윈도우 갖고 왔거든, 집에서. 넣지 말라니까. 아이, 엄마는 다 똑같나 봐. 아니, 넣지 말라니까. 또 뭘 또 바리바리 싸주셨네. 에이, 에잉. 엄마들은 똑같.